안녕하세요. 등대방송입니다. 오늘은 중장년 경력설계 서비스 활용 절차에 대해 핵심만 쉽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삶에서 경력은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며, 특히 중장년층의 경우 다양한 삶의 경험을 통해 쌓아온 역량을 바탕으로 더욱 풍요로운 두 번째 인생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중장년 경력설계 서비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서비스를 통해 자신의 역량을 재조명하거나 새로운 분야에 대한 역량을 개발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전문가와 함께 경력 설계를 진행함으로써 자신이 가진 경험과 능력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중장년층은 자신만의 독특한 경력을 설계하고 더욱 채워나갈 수 있습니다. 중장년층의 경력 설계에 도움이 되는 서비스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로 개인의 역량과 희망하는 직무를 분석하는 셀프 진로진단 툴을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알찬 정보로 준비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나의 역량과 흥미를 고려한 직업적합도 검사와 같은 툴을 활용하면 자신이 어떠한 직무에 적합한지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전문가와의 1:1 상담을 통해 보다 구체적인 경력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커리어 코칭 서비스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컨대 전문가와 함께하는 경력 설계 코칭을 통해 실제로 어떤 과정을 거쳐 목표 직업에 도달할 수 있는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재직자를 위한 직무능력 향상 프로그램, 취업 준비생을 위한 취업 지원 프로그램 등 다양한 서비스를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서비스들을 이용하면서 자신의 경력을 계획하고 원하는 직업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로 중요한 것은 서비스의 질과 신뢰성입니다. 예를 들어 해당 서비스가 취업 전문가들에게 인정받는지, 지난 몇 년 동안 어떤 성과를 이루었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서비스의 내용이 본인의 상황과 목표에 부합하는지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본인이 중장년층이며 전문직을 목표로 한다면 중장년 전문직 직무에 대한 교육과 멘토링을 제공하는 서비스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끝으로 서비스 이용 후에도 계속해서 취업 관련 정보나 조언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러한 정보는 서비스의 홈페이지나 이용자 후기, 직업 관련 커뮤니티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중장년이신 분들께서 경력 설계를 위한 서비스를 활용하려면 먼저 자신의 경력과 능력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는 이를 바탕으로 개인의 역량 강화나 새로운 분야로의 전환 등의 목표를 설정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는 다양한 자료와 도구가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자기소개서나 이력서를 통해 자신의 경력과 역량을 정리하거나 직업적성 검사나 커리어 컨설팅을 통해 미래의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끝으로 목표를 설정한 후에는 적절한 교육과정을 찾아 수강하거나 필요한 자격증을 취득하는 등의 구체적인 행동을 계획하고 실행에 옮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절차를 거치면서 항상 자신의 상황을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목표를 수정하거나 새로운 방향을 설정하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중장년 분들이 경력설계 서비스를 활용하신 후기를 통해 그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